지금은 노동이 생존의 수단이에요. 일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어. 그래서 먹고 살 수 있는 만큼 돈을 벌어야 돼. 최하 한 달에 200만 원짜리는 해야 돼요. 근데 그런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박 터지는 거예요. 기업에 막 투자한다고 일자리 생겨요? 안 생겨요. 그런데 어떤 일자리가 생기냐 하면 세상 사람들 중에는요. 여기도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야, 나한테 매달 100만 원만 나오면 그냥 들꽃 구경이나 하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고 싶어. 일주일에 3번만 이게 길거리 공연하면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생산성은 낮지만 삶의 만족도가 높은 일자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은 안 돼요. 왜냐하면 생산성이 낮기 때문에 여기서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똑같은 재원을 가지고 다 50만 원씩을 다 줬다. 이 실업 압력이 확 떨어지죠. 새로운 문화예술적 일자리, 삶의 만족도가 높은 생산성은 낮은 일자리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굳이 노동시장에 가서 머리 깨지고 막 스트레스 받고 할 필요 없이 한 100만 원 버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박터지는 경쟁의 영역도 계속 존속되겠지만 나는 삶의 패턴을 바꾸겠다는 사람도 생긴다는 거죠.
이 중에도 있을 겁니다. 아우, 내 진짜 이렇게 안 살고 싶다. 이게 사는 게 아니라 전쟁이잖아요.
행복도가 굉장히 낮죠, 우리나라가.
그러죠. 우리는 생존 투쟁을 하고 있어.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좀 거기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 많고 그렇게 해줘야 이제 행복한 나라 되잖아요.
행복의 기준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있는 최소한의 기반을 마련해 줄 수 있는 거다.
그쪽 길을 열어주는 거죠.
지사님 이렇게 한 2년 정도 고난의 세월을 겪더니 세계관이 많이 바뀌셨네요.
맞습니다. 네. 지금도 비슷합니다. 네. 기도하는 심정으로. 기도하는 심정으로 살고 있는데,
항상 박터진 데 들어가서 내가 박치기를 이겨야 돼 그러다가 막 100만 원 주면 나는 그냥 음악이나 하고.
예. 그렇지. <laughs>
<laughs> 그런 삶도 있는데 그런 삶의 문화가 없네 우리나라에는.
예, 그러게요. 예, 불가능하죠.
아, 일리 있습니다.
1인당 이제 50만 원 하면 한 600만 원 되잖아요. 연간.
연간.
이거를 마련하는 방법이 있어요. 일반 회계를 조정하면 충분히 마련할 수 있습니다. 5%도 안 되니까요. 그게 경제정책이니까. 이게 경제 효과가 크니까 승수 효과라는 거지.
사람들한테 돈을 준다고? 이 발상 자체가 없었잖아요. 국민 전체한테 돈을 주는 건 처음이란 말이죠. 그전에는 그거는 도덕적 해이다. 일하지 않는데 돈을 주면 일하지 않는다.
그렇죠.
기타 등등 수많은 논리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거든요. 가치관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런 주장을 지금 하고 계신 거야.
노동에 대한 생각을 바꾸자. 노동은 생존의 수단이 아니라 자기 실현의 과정이다. 이제 살기 위해서 막 죽으라고 생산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됐죠. 근데 재원이 문제니까 그래서 한 1인당 50만 원, 10만 원씩 5번 할 수 있잖아요. 그건 당장 현재 재원으로도 조정해서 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세금을 다시 환급받는 세액공제라든지 세금 감면을 좀 조정하면 1인당 50만 원 정도는 또 가뿐하게 마련할 수 있죠. 연간 25조 원 정도야 뭐 사실 세금 조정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 다음 단계로 가면 사람들이 내가 낸 세금을 내가 돌려받아가지고 행복하네 증세를 해서 국민 여러분께 기본소득으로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조건이 있죠. 모든 국민한테 걷지 말고 지금 당장 걷어야 되는 세금이 하나 있어요. 환경세입니다. 탄소세 보통 이렇게 불리는 건데 이 탄소를 마구 배출하면서 환경오염을 시키면서 돈을 벌잖아요, 누군가가. 근데 그 피해는 우리 모두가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수익의 일부를 떼자. 손해나도 무조건 내라가 아니고 이익이 나면 이익의 몇 퍼센트를 내자. 그래서 그거를 전 국민에게 나눠주는 재원으로 쓰자. 어떻게 반대를? 두 번째는 데이터예요. 이 데이터들을 모아서 누군가가 엄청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유튜브 한번 검색하는 것도 여러분이 데이터를 생산하는 거거든요. 그게 디지털 경제 시대의 쌀이라고 불립니다. 그걸 가공하면 별걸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공짜로 여러분들이 마구 주고 있어요. 이거를 데이터 배당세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구글 같은 데 돈을 받아야 돼.
지사님, 그 다 하려면은 대통령 돼야 되는데 좀 어렵지 않습니까, 대통령?
알았어요. 아이, 내가 마음에서 지웠습니다.
<laughs>
내가 그거 잠깐 헷가닥 해가지고 그러는 바람에 완전히 엄청난 손해를 봤어요. 그리고 내가 드디어 알아냈는데
하여튼 최근 2, 3년간 고난의 시절을 겪으면서 머리도 새고 세계관도 바뀌고 인간이 좀
인간이 좀 돼가는 거죠. 인간이 돼. <laughs> 제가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근데 이 말을 사실은 아 그래 그럴듯하네 그렇겠네 라고 하지만 이걸 체득하긴 진짜 어렵거든요. 이게 조그마한 개울에서는 막 노를 저으면 효과가 있는데 저 큰 강의 경류에서는 노를 저으면 뒤집어지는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요. 몇 번 뒤집어져가지고 꼴까닥 꼴까닥 하시다가 <laughs> 꼴까닥 꼴까닥 하다 보니까 아, 이래가지고 되는 게 아닌 거구나.
그래 뭐라고 그렇지.
<laughs> 노 다 부러뜨리고 이제 <laughs> 기도하는 마음으로 뗏목 위에 올라가가지고 <laughs> 세상이 달리 보이고 <laughs>
그거 확실합니다. 예, 이거는 세상이 달리 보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얘는 집착을 하거나 의도를 가지고 노력하면 더 망가진다. 안 하는 게 낫다.
잘하는 게 낫다. 알겠습니다. 내 할 일이나 잘하자.
근데 내가 할 일, 이게, 네.
이게 보니까 사상가와 행정가 어떤 중간쯤까지 가 있어요, 지금.
<laughs> 그 말씀 진짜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 한 1, 2, 10년, 20년 정도 장기 목표를 가지고 그러면 국민들 속에 희망이 생길 겁니다. 그래도 10년 후, 20년 후에는 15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되고 우리 아들들, 우리 다음 세대들은 한 달에 한 30만 원 정도는 현재 돈 가치로 안정적으로 받고 한 50만 원 정도 받으면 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 다시 애를 낳고 싶지 않을까요? 여하튼 이번 코로나 국면에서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그거예요. 기회다. 새로운 길을 우리가 한번 가보는 기회. 근데 저는 이미 절반은 성공했습니다.